아, 베로나 본대네요. 베로나 보고 오늘 여기 보고 인구는 한 만 명 정도 되는 조그마한 말 붙던지. 예. 예, 저 아줌마는 그죠? 예, 패딩 입고 가네. 어, 제가 모시고 들어가서 뭐 피자리아 여기 좀 다니고 밑에 식당이 있습니다.
시르미오네.
시르미오네. 물 한 번만.
파파고로 들어가면 돼? 외국인들은 몰라 아빠.
외국인 두 명이. 시끄러우면 이제 뭐.
아.
E frutti di bosco.
하리보. 우와.
냄새만 맡아도 별다.
지났는데 크리스마스라고 있고요.
어, 맥주 먹자. 육백육십육.
콜라
레드 와인.
오케이. 영 점 오.
영 점 오.
오일.
와.
정구나 한번 가실게요. 중요한 거 아니야. 아직 중요한 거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빙산의 일각이. 야, 이 사람들 잘했네. 에스프레소 딱 시켜놓은 다음에 다리 딱 보고 뒤로 살짝 기대가지고 팔 무조건 다섯 시 반 이후에요. 자, 정상 같은 경우도 이따가 신유를 내, 내시게 되면 이따가 오시면 제가 조금만 손을 줄 거예요.
헐.
에다가 물 위에다 이렇게 지어놨을까? 그지?
재밌어서?
주연아, 민찬아, 여기 봐봐.
바닥에 반짝이가 뿌려져 있는 베네치아.
아우. 어우. 어, 힘드시겠다.
<laughs>
빵은 안 질려.
One, two, three.
갈매기.
폭은 삼십 미터에서 칠십 미터까지 다양합니다. 자, 열한 시 방에 보시면 보면요, 페기 구겐하임 컬렉션이라고 써 있어요. 자, 페기 구겐하임 입장이에요. 맨 처음에 출근했을 때는요, 쫄딱 망했어요. 왜 망했느냐? 오, 에이구, 기준 받아라, 기준 받아 그러더라고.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 하여튼 오른쪽에 카사노바 생각. 네. 왜냐하면 한정된 땅에서 건물만 지어도 모자랄 판에 나는 돈 많아가지고. 자, 오른쪽에 보이는 거 어린애가 횃불 들고 있는 그림, 얼굴 없는 작가 백구십 원 올려. 베네치아가 세금 다 비싼 이유가 있어요. 이십, 이십, 삼십 분 동안 죽으라고 떠들었죠. 이러고 나서 만약에 제가 기분이 좋아진다,
Dopo il Capodanno è sempre trentino.
다 베네치아로 들어옵니다.
쳐들어오면 이거 다 뽑아버렸어요. 그러면 외부에 쳐들어온 적들은 바닷길을 모르기 때문에
Dopo tirano fuori da mangiare.
좋아.
맞아. 어, 해저고 해저고.
여기. 아, 저희 왼쪽이네. 왼쪽 분 잠깐.
Change, change. Small water, small water.
어, 그러네요.
그쵸. 네. 찍으면 기울지 않.
关键时间来不及了。
친절한 옆에 집이 준 와인입니다.
별 네 개짜리.
우리도 별 네 개던데? Wow. Who are you? 베르디?
그러니까 아예 없네. 아예 없어.
아, 여기 애들도 우리나라랑 하는 짓이 비슷하구나.
중간에 중간에
에이, 조용히 해봐. 누나의 감성적인 사진 배경에 너의 배경음이 너무 시끄럽구나.
역시 십 대 젊은이들은 어딜 가나 똑같구만. 어딜 가나 똑같아. 차고집 돌아다니는 게 똑같아. 인체들이 보는 것 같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내 친구들이랑 똑같아 하는 짓.
그치, 하는 짓은 똑같아.
내 친구들이랑 하는 짓이 똑같아.
외국말로 말할 뿐이지.
내가 아는 형하고 따 하는 짓이 똑같아.
어? 김민찬 발걸. 회전목마가 타조가 있어요?
레몬. 오케이.
Okay. Excuse me, huh? Two um, um user, one user, and one papa.
맥주인 것 같은데?
원래 네 명이서 먹는 게 아닌데.
뭐든지 알 수 없다, 우리는.
호텔에 충전하고 하자.
그래?
엄마 아빠.
아니 근데 약간 친이 같긴 해.
뭐?
아까 친이들 완전 똑같이 생겼더라. 거의 형제던데?
<laughs>
얼굴이 동그랗고.
왜 합성 안 하? 왜, 왜 합성 안 하나 했을걸?
그럼 나도 그래.
그러면 그 친구들은 나의 찐친.
누구냐 이제? 기억난데?
민찬.
여기야.
너 진짜 큰일 났다. 너 여자친구가 키스 안 해줄 것 같아, 괜찮아.
평생.
산타 크로체.
모셔져 있는 묘가 아니라 상징적인 가짜 묘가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럼 왜
아이.
네, 그래서 굉장한 업적을 남기신 분이고, 그래서 이분이 여기 보시면 자물쇠와 이렇게 메시지를 적은 쪽지들이 여기 세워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원근법.
나 이거 지금
오케이. 네, 열한 시 오십 분.
아유, 아유,
악령 들린 오리같이 생긴 거 있어. 보여? 바닥에?
응.
어머.
애완오리인가?
응, 어디?
물이 엄청 더럽다.
이사 봐봐. 오리 보여?
어?
오리.
어디?
밑에.
어, 뭐야 쟤?
Increíble, lo casaron con Doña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 민차, 시원아 일로 와.
Buongiorno.
Però ecco, se accetti cerchi di capire dove vanno le acque chiare.
Buongiorno, buongiorno. Buongiorno, buongiorno.
Buongiorno.
아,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건너게 되시면은 오른쪽으로 창문을 이렇게 보시면 아마 피렌체 돔, 아까 전에 우리가 가까이서 보셨던 예, 산타마리아 델 피오. 저 종탑은 어, 완성하지는 못하셨어요. 조또가 예, 미완성일 때 돌아가시긴 합니다.
따라따.
오래 타는 건 아니고 한 삼, 사 분 정도? 네. 가장 빠르게 오르비에토라는 도시를 올라갈 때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가끔 정기 점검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대체 버스가 다닙니다.
이거 그 모트에서 봤었던 산 올라가는 그거 아니야?
레드 와인이 좋아요. 이 위치로는 네, 파티가 이것이 더 있어요. 그래서 내일 우리는 앞으로 가시잖아요. 이런 푸니쿨라를 타고 왔다 갔다 버스가 가면 또 한참 기다려줘야 되니까 이제 바티칸에 가시면 바티칸 안에 교황청이 있어요. 지금 현재 교황청이 있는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만나는 건 거기서 만날 거예요. 네, 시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시 십사 분인데 이따가 이제 보고 나오면서 시간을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제 요, 어, 성당 보시고 가게들을 보면서 내려갈 거기 때문에 오른쪽으로는 내려가지 마시고 반대편으로, 네, 왼쪽.
이제 못 찍어요. 하이룸. 어서 와.
어, 저 그거 아니야?
야.
다 내가 가지고 싶어 하는 것들만 있네.
해리포터네.
내가 이런 거 가지고 싶은데 비싸고.
응. 아, 사람한테 던지는 용도인가 봐.
에?
사람한테 던지는 용도인가 봐.
음.
귀엽네.
여기 서봐. 네 시 이십 분까지 하냐?
느끼셨을 거예요. 네. 너무 일하다 보면은 네, 속 터지죠. 왜?
너무 좋죠?
어, 미트 소스를 곁들인 라자냐 네, 정식으로 나오고.
그렇지. 이런 거 먹어야지.
근데 배불러.
배는 불러. 배불러요. 그냥 가볍게 맥주 한 잔 먹으러 가요.
내가 듣기 전에 다 들었는데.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와우 빠바바바바바.
야이씨, 전자레인지야 금고지.
아, 금고야? 아, 그러네. 아, 전자레인지처럼 누가 봐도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밤 산책을 하다가 발견한 시그마 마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디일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런가요?
왠지 문을 닫은 것
지나쳤네요. 지하에 있나요?
그런 거 같아요.
에바.
음.
라는 물이 있네요. 내려 <laughs>
에바. 애비수. 어, 조심 조심.
내려가 봤습니다.
조심.
만한 레몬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뭘까요? 라는 토마토 소스의 진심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찍고 있다.
가보자.
반짝반짝.
도박장 아니야?
이게 다 빈자리잖아. 다.
카페 앤 아이스크림이래.
고양이가 아닌가 이런데 지금가?
아!
너 그렇게 눈이 안 보이냐?
한 사람은 이 문으로 나가고 날씬한 사람은 좀 더 뛰어가세요.
같이 하는 걸로 써야지. 천천히 해야 되겠네.
힘이 세다는 말씀.
좀 더 먹을래? 응?